저기 그 성함이
김꽃두래요. 아, 전화 왔어. 여보세요? 아, 누구세요? 김문기요? 김문기라고 알아?
김문기 잘 모르겠는데.
누구세요? 아, 아빠! 아! 아, 간만이라서. 아, 깜빡했어. 아, 진짜? 아, 대박! 아, 완전 고마워. 아빠 최고!
아니 뭐 아빠한테 좋은 얘기 들었나 봐요.
아, 아빠가 잡히면 머리 빡빡 밀어버린대. 아, 드디어 간디 스타일을 인정한다 이거지. 아, oh yeah, 간디 된다, oh yeah, oh yeah.
간디 스타일. 살찐 간디. 간디 작살.
아니 꽃두레 씨 같은 경우는 맨날 그 간디 좋다 간디 좋다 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간디다 이거네요.
아이, 프랑켄슈타인이요.
프랑켄슈타인이요?
아, 피어싱 짱. 관자놀이에 피어싱 했어. 아, 내가 코랑 입에 했는데, 아, 관자놀이까지 내가 상상을 못했거든요. 아, 어디서 했지? 홍대에서 했나? 아이고, 양쪽 어깨에 뽕 넣었잖아요. 아, 프랑켄슈타인. 완전 뽕쟁이.
예? 다 좋다 좋다 그러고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산타 할아버지요.
아, 그 좋은 분을.
뚱뚱하잖아요.
예?
아니, 전 세계를 다 했는데 살이 안 빠져. 아, 콜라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이, 그리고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준대잖아요, 치사하게. 아, 아이들과 딜을 하자 이거지. 아, 이런 실버벨을 받나.
아니 그 아름다운 단어를.
아, 옷도 마음에 안 들어요. 위아래 빨간색 깔맞춤. 아, 이런 빨갱이 영감탱이.
에? 아, 그거 너무.
아, 이런 실버벨 받나.
꽃두레 씨 죄송한데요. 그 말하는 스타일로구나 이런 거나 저랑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나가주세요 그냥.
아, 어이없는 까임이네. 내 춤 보면 그런 얘기 안 나올 텐데.
안 봐도 되니까 나가주세요.
아이, 쑥스러운데.
아, 쑥스러움 하지 마세요.
아.
제 꼬뚜레 씨, 꼬뚜레 씨.
에? 에.
나가주세요. 싫으니까.
아, 나 왕따 당한 거야?
아, 그게 아니고 제가 싫으니까.
아, 자존심 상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민식이냐? 애들 좀 풀어야겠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게 아니고.
하이라예! 하이라예! 하이라예!
아, 그게 아니고.
어? 저기 일하러 오신 분 맞죠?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로라예요, 오로라.
아, 이름이 죽이네. 어? 근데 그 이런 일 하실 분 같지 않은데요?
드라마 작가였어요.
근데 어쩌다가
드라마가 망했어요.
아, 왜 드라마가 망했죠?
배우들이 다 죽었거든요. 자, 이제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분위기 바뀐 거예요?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알겠어요. 나는 그 저기 중요한 자료 좀 정리 좀 해야 되니까 저 일 좀 보세요. 아, 이거 이름이.
아, 이제 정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왜요? 어! 이거 뭐야?
컴퓨터가 죽었어요.
이거 중요한 자료인데 컴퓨터가 죽으면 어떡해요? 어, 씨! 아, 씨. 아, 왜 이렇게 이게 카톡이 와?
제가 조용히 시킬게요. 시끄럽다.
어? 어? 뭐야? 어!
까똑 친구들이 죽었어요.
카톡을 죽이면 어떻게 이제 이모토끼를 보낼 수가 없잖아요. 아, 진짜 이 사람 희한한 사람이네. 아, 당신 오니까 안 되겠어요. 나가요. 어? 여기 뭐 더 이상 죽일 것도 없고 나가!
아, 아직 죽일 게 더 남았어요.
설마 어떤 거?
지금 이 자리에 저희 엄마가 와 계세요.
어? 안영미 씨 어머니.
엄마, 그동안 엄마한테 못했던 이야기 여기에서 하고 싶어.
어, 설마 엄마를?
엄마, 나 실은 남자랑 동거해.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누굴 죽인 거예요?
난 이제 엄마한테 죽었어요.
나 아니에요, 어머니. 저 아니에요, 어머니.